여러분, 지금부터 3일 72시간 물단식 시작해 볼게요. 시작, 시작. 예. 56.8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오늘 이 물을 다 먹어볼게요. 1일차 물. 여러분, 확실히 제 위가 많이 늘어났나 봐요. 원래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까지 배가 안 고팠는데 지금 너무 배가 고파 미칠 것 같아요. 원래 어제 자기 전에 피자를 한 2조각인가 먹고 잤는데 지금 너무 배고파요. 1일차인데 어떡해. 큰일 났다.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집에 있으면 뭘 만들어 먹을 것 같아가지고 친구랑 도서관을 가기로 했어요. 결국 세아랑 저희 집에 와서 그냥 수다를 떨기로 했어요. 원래 독서를 하기로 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책이 없었잖아.
아, 나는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.
그러니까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에 와서 수다를 떨고 있는데 진짜 또 신기한 거 발견. 제가 이거 좋아하는 스티커거든요.
아,
근데 이거 세아의 배경화면이 똑같아요. 와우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근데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네가 나 따라한 거야?
미친 것 같아. 와, 말도 안 돼.
<laughs>
어,
어떡하지? 근데 일단 난 살면서 단식 3일 해보고 싶었으니까 이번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해보고 그다음 나는 근데 니는 여름에 더 살이 쪄?
응.
겨울에 많이 살이 쪄?
나 여름.
나도 왜 그래? 이게 땀도 많이 흘리고 하는 건데 왜 나 여름에 살이 많이 찐다? 그래서 항상 사진 보면 여름이 더 뚱뚱해.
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겨울이 되면 항상 헤어졌어.
응. 아,
헤어지니까 살 잘 빠지던데?
나 이제는 난 이별 다이어트도 소용이 없던데. <laughs> 어? 뭘 만든 거야? <laughs> 원래 이런 모양 돼야 하는데 세아 거는 아니, 할 수 있다. 아니, 네가 한번 잘 적어봐봐. 게시물을 보고 잘 그거 해봐. 성형시켜봐. 여러분, 이 고양이를 실패작이라고 생각했는데 제 핸드폰 케이스 이렇게 붙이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본드로 붙여볼게요.
본드 사용할 때는 완전 조심, 손 안 붙게. 헉, 짱 귀여워. 완성! 여러분, 제가 지금 단식한 지 14시간이 됐고요. 종료를 누르고 싶지만 그래도 했으니까 지금 이 냉장고를 열면 여기 어제 먹은 피자도 있고 맛있는 바게트도 해 먹을 수 있고 여기 또 콩국수도 해 먹을 수 있고 낫또, 요거트도 먹고 싶고 여기 지금 먹을 거 천지거든요. 지금 나에게 허락된 음식은 이 물뿐이다. 1일차 물 끝. 여러분, 단식 2일차 아침이 밝았어요. 지금 또 자고 일어나니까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거든요. 55.8. 2일차 몸무게 55.8이에요. 오늘 마실 물도 적어주고 2일차 물 한 잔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오늘 교육받을 게 있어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. 열심히 가보자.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가듯 고양이가 생선집을 못 지나가네요. 저도 지금 음식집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여러분, 방금 제가 저번에 시킨 다이어트 야채 과자가 도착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를 먹을 수 없다니. 다 괜찮아질, 아, 다 괜찮아, 다 잘, 아, 뭐래, 뭐래. 괜찮아? 다 잘 될 거야. 이제는 말하는 방법도 까먹었어요. 괜찮아지기는 지금 뭔 괜찮아지. 행운을 가져다 줄 거야. 지금 이 순간 행복. 난 지금 너무 불행해. 지금 너를 먹을 수 없는 게 너무 불행해 죽겠다. 아, 빨리 먹고 싶다. 여러분, 제가 과격할 운동할 힘이 없어서 비타민 신지님의 팔뚝살 운동만 해볼게요.
포커스는
신난다. <laughs> 뷔페에서 한 접시, 두 접시. 여러분, 드디어 3일차 아침이 밝았어요. 오늘만 버티면 단식 끝이에요. 오늘도 화이팅! 여러분, 드디어 3일차 물이에요. 마지막 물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마음의 안정을 위해 인센스를 켜려고 하거든요. 무슨 색을? 흰색. 음식 생각아 다 날아가라. 내 살도 다 날아가라. 단식이 이틀까지는 해볼 만한데 3일은 더 이상 못, 그냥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면 너무 정신이 혼미해지고 힘도 없고 삶의 의욕을 잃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단식은 그냥 하루 정도만 가끔씩 한 1년에 한 번 그 정도만 할 거고 단식은 안 하려고요. 그냥 적당히 먹고 운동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많이 먹었을까? 그래도 단식 했어서 이렇게 식욕 조절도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얻은 거는 식욕 조절하는 법 얻었고 그 다음 얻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 정도 얻었으면 됐지 뭐. 순대 맛있다.